자, 오늘은 파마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뿌리 염색도 같이 할 거예요. 뿌리 염색 먼저 빨리 하고, 이제 머리가 보시다시피 많이 상해 있잖아요. 색깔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많이 상해 있는데 이거 최대한 안 상하게 단발로 자른 다음에 C컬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뿌리 염색, 뿌리 염색 먼저 해보고 볼게요. 지금 머리가 많이 자랐잖아요. 기시잖아요. 단발로 자를 겁니다. 그래서 앞머리도 좀 짧게 잘라서 캐릭터를 만들고요. 라인은 칼단발의 bob 라인으로 해서 C컬펌을 할 거예요.
You go round and round and round and you cannot see. I'll be right behind you, a hawk in the tree. You look so beautiful today, and now the game is changing. Just like a stranger, suddenly knows everything.
자, 일단은 파마를 하기 위한 베이스 길이와 커트 라인을 만들어 놓고 컬을, 컬이 완성이 되면은 그때 다시 디테일하게 질감 조정이라든지 드라이 컷을 할 거예요.
I move at the speed of light, and this is something, something I wouldn't dare to think I would be doing.
굉장히 이마가 넓어서 이 앞머리를 좀 두껍게, 살짝 두껍게 내려서 길이를 짧게 조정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넓은 이마도 커버가 되고 캐릭터도 생기겠죠. <laughs> 아무래도 이 단발 길이에서는 이 끝쪽에만 확실하게 한 바퀴 반 정도만 컬이 들어가면은 예쁩니다. 뭐 전체적으로 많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길이가 짧기 때문에 오히려 컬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조금 깔끔함을 느낄 수가 없거든요. 자, 약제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시세이도 크리스탈라이징 큐를 사용할 거고요. 그 모발 타입에 따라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하는 거는 이제 손상 모형이고, 이제 뭐 극손상에 대응할 수 있는 펌제도 있고 강모에 대응할 수 있는 펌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모발 손상을 막기 위해서 제품을 몇 가지 사용할 건데, 이 시세이도 프리젤 에이치피 그 전처리제예요. 전처리처럼 쓰시면 되고, 어, 느낌은 굉장히 이제 액상 타입인데 고급진 그런 피피티의 느낌이랄까? 이제 전처리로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열펌 할 때 쓰시면 좋아요. 열보호에 굉장히 특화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프리케어 에센스. 그러니까 이제 좀 손상이 심한 부위에 저는 소량으로 바릅니다. 이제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 컬이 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 이렇게 소일기 전에 외양간을 고치는 게 좋습니다. 이 파마는 머리는 한번 상하면 정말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할 때 안 상하게 잘 해줘야 돼요. 자, 손상, 손상모일수록 연화는 확실하게 봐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모발 모질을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되고 모발 상태에 맞는 그런 펌제를 써야 되는 겁니다. 지금 연화가 다 끝난 상태예요. 굉장히 컨디션 좋죠? 컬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손상된 상태인데, 그래도 이제 전처리, 중간처리, 이제 펌제 선택을 제대로 해서 타입만 제대로 봐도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요. 느낌이 지금. 어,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파마는 뭐 잘 나올 거예요. 별 큰 변수가 없는 이상은. 자, winding은 한 바퀴 반 정도 그 사이로 확실하게 걸어 줄 겁니다. 모발의 삼분의 일 지점까지 컬을 확실하게 걸어 줄 거예요. C컬펌 같은 경우는 컬 자체의 디자인이라기보다 커트선의 느낌들을 이제 살려준다고 보시면 돼요. 방향성을 조금 더 극대화해주면서 커트선을 살려주는 그런 펌입니다. 이 끝쪽에만 커브가 들어가도 이제 전체적인 뉘앙스가 달라져요. 모발이 움직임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스타일이 달라집니다.
지금 보시면 거의 C컬인데도 C컬만 말았는데 컬이 굉장히 많죠. 이제 끝부분에만 컬이 확실하게 들어가도 이제 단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뉘앙스가 많이 살아납니다. 방향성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극대화가 되기 때문에 컬이 굉장히 많아 보여요. 질감 처리 살짝 해서 마무리 커트하고 끝내겠습니다. 파마 잘 나왔어요. 자, 이렇게 커트까지 마무리됐고요. 마지막으로 제품을 살짝 발라서 세팅을 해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